헤어 세팅이란 이제 정의도 이제 나중에 책 기본적으로 보셔야 돼요. 읽으시고. 어? 네, 사전 지식이 꼭 있으셔야 되죠. 얘가 왼쪽, 오른쪽 가르마에 따라서 parting을 해요. 얘는 뭐 square parting, parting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고 슬라이스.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다른 용어하고 조금 차이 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론적으로 기초는 항상 보셔야 되고, 지금 이제 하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는 얘네들이 방향성을 줘요. 이거를 shaping이라고 해요. Shaping을 만들어서 우리가 릿지를 만들 거예요. 그걸 만들어서 우리 뭐예요? 앙드레김 머리 항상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웨이브만 있죠. 그걸 finger wave라고 해요. 그래서 얘도 핀컬핀을 안 달고 shaping한다, 릿지한다, shaping하고 릿지하는 거를 finger wave라고 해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finger wave만 하다가 finger wave 하다가 웨이브 했고 릿지 살리고 핀컬핀 들어갔어요. 그거를 skip wave라고 해요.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도 아무것도 없어. 그냥 쟤만 달아. 핀컬로 달면은 그건 뭐죠? ridge curl이라고 해요. ridge. 오늘 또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무조건 얘네는 스트레이트라는 게 별로 없어요. 우리가 통으로 많은 바렐이나 이런 거 아니면은 다 C커브죠. C커브 갈 방향성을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시작되는 점에서는 이 크기가 좀 클 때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그거 상관하지 마시고 갈 방향 먼저 했는데, 이게 하시는 선생님들마다 먼저 배웠던 분들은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게 좋은지 하셔서 제 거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처음 하신 분들은 제가 하는 거를 그대로 하셔야 이제 혼돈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방향을 잡으셨으면 내가 이 손가락 있죠? 이 두 손가락 거의 릿지가 이 두 손가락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느 방향성에서 넓고 좁아지는 경우에 아니면은 이제 그런 건 상관하지 마시고 오늘은 C 커브를 해주시고 이 세 번째 손가락 그 옆으로 무조건 옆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빗은 이제 잡는 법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그럼 하고 나면 여기 되게 아파요. 손가락 절단 날 것 같이 아픈데 그래서 좀 이제 익숙해지셔야 돼요. 나서 주고 난 다음에 방향성 줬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항상 이 주고 나서 보면 여기가 모량이 한쪽으로 다 몰려있기 때문에 많이 몰려 있어요. 근데 어느 선생님들이 가르치실 때는 먼저 C를 45도로 먼저 방향성을 해주시고 다시 여기서 잡아놓고 다시 잡아놓고 여기서 45도 빗질하는 걸 알려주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안 하거든요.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셔서 이 손, 그래서 이 눌러있는 손도 꽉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얘 빗질 갔을 때 흔들림이 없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 머리로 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다 이제 몰려있으면 이쪽으로 다 보냈으면 모량이 이게 다 몰려있겠죠? 그 모량을 조금씩 정리정돈을 해줘요. 이게 그냥 45도 빗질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한 방에 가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다시 이 릿지와 릿지 사이에 손 마디 하나 정도 해서 무조건 직각이에요. 예. 빗으로 살짝 45도 해주고 그냥 90도. 그리고 한번 쓸어주고 다시 90도 잡고 쓸어주고 잡고 쓸어주고 잡고 쓸어주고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양손이 도움이 잘 돼야 돼요. 그러고 나서 다시 릿지가 안 생겼을 땐 잡아주고. 근데 얘를 억지로 손으로 살리는 것과 내가 머리의 방향성을 확실히 돌려준 건 확실히 틀려요. 그 릿지가 가짜로 만든 것과 진짜로 만든 거의 차이점을 이제 느끼셔야 돼요. 처음에는 이거 설명해줘도 몰라요. 너무 깊게 하시지 마세요. 처음에 빗질을 C 방향으로 한다. 그리고 나서 손을 댄다. 그리고 손, 가운데 손, 얘가 이제 머리가 빗질이 안 될 때는 들으시면 돼. 들어서 먼저 보내세요. 빗이 뭉쳐있으면 안 보낼 때, 안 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확실히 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는 살짝 뒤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뭉쳤으면 다시 잡아주고, 릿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 손가락, 그 릿지와 릿지 만들어준 그 손가락 있죠? 그대로 그 손에서 그냥 손만 들 거예요. 두 번째 손가락 들고 빗 45 살짝 눌러주고 그대로 일자 가지고 그대로 일자, 그대로 일자. 근데 얘가 길이가 길으면 이 릿지가 하다가 풀려요. 그래서 우리는 몇 센치를 할 거냐? 12.55나 13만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가 이렇게 되면 이미 1방향, 2방향은 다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두 번째 손가락 두 개 잡고 그대로 또 이 손 가운데 그대로 옆으로 보내기만 할 거예요. 이렇게 눌러가면서. 이렇게. 그래서 이거 신고하실 때는 이거 못 써요. 삼각대.
맞아.
네. 아니 다리가. 그래서 릿지손 잡아주면 얘들이 알아서 머리가 뭉쳐있죠. 그래서 다시 잡아주고 내려주고, 잡아주고 내려주고, 잡아주고 내려주고. 여기도 좀 머리 안 기른 것 같은 좀 기네요.
기르는 것 같아.
예, 기네요.
그 옛날에 펌가발이어가지고.
그러면 자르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두 마디 이보다 커질 수도 있지만 오늘은 방향 이거 손 잡는 것까지만 하셔야 돼요.